아침에 눈 떴을 때와 밤에 잠들기 전에 매일 하루에 두 번씩 2주간 꾸준히 엘리의 건강체조를 해보세요. 1번에서 6번 동작을 따라하다 보면 통증은 물론 허리와 골반의 밸런스도 잡히고 허리 힘까지 길러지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엘리 김미선입니다. 오늘은 리노와 함께 여러분에게 건강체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허리가 아플 때 할 수 있는 건강체조. 자, 지금부터 함께 해볼까요? 먼저 몸에 힘을 다 빼시고요. 그 상태에서 자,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후. 네. 그 상태에서 자, 발가락, 손가락 꼼지락꼼지락 자, 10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온몸에 힘을 빼고 편안하게 숨 쉬세요. 후. 네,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다리를 접어서 무릎을 세우십니다. 네, 엉덩이 넓이만큼 벌려주고요. 팔은 편안한 상태로 두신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주는 동작입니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무릎을 움직이면서 허리와 골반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운동입니다. 네, 빨리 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하는 게 좋고요. 네, 세 번 정도 반복하겠습니다. 가운데로 왔다가 왼쪽으로 천천히 갔다가 네, 가운데로. 네, 이렇게 하면서 무릎을 풀어주는 동작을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네, 세 번 정도 반복해 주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가운데로 와서 이렇게 멈춥니다. 네, 여기까지가 2번 동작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 동작은요. 엉덩이에다 힘주기를 해볼 거예요. 무릎 접어 세운 상태에서 손바닥은 바닥을 향하고요. 자, 이번에 엉덩이에다 힘을 줘보겠습니다. 자, 엉덩이에다 힘 줘주세요. 하나, 풀고, 후. 다시 조이고, 후, 풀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조이고, 풀고, 후. 자, 주먹이 하나 들어갈 정도로 엉덩이를 들겠습니다. 쭉 들어보세요. 쭉. 네, 내려갑니다. 후. 다시 한번 들고 내려갑니다. 후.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셋, 들고 내려갑니다. 후. 아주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높게 들겠습니다. 천천히 쭉 올려보세요. 내려갑니다. 후. 숨 들어 마시면서 천천히 들고 내려갑니다. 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높게 들고 내려갑니다. 후. 허리를 풀어주고 골반을 풀어주는 준비 운동 상태라면요. 지금부터는 허리와 골반을 교정시켜주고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할 겁니다. 자, 먼저 다리를 발도 모아주시고요. 무릎도 모아주시고, 네, 그 상태에서 엉덩이 쪽으로 좀 당겨주시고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손은 손바닥이 바닥을 향한 상태에서 그대로 계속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숨 크게 들어 마시면서 엉덩이 위로 쭉 올려주세요. 천천히 내려갑니다. 후. 한 번 더 올라가시고 쭉 들어 마시면서 내려가요. 후. 자, 세 번째 계속 올려주시고, 자, 하세요. 자, 이 운동은요, 내려갑니다. 후. 네, 사실 높게 올리는 게가 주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요. 올렸다 숨 고루 편안하게 올리면서 호흡과 함께 올려주고 내려주면서 밸런스를 잡아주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and down, 후. 네, 천천히 다리 뻗어서 몸의 힘을 다 빼시고요. 손바닥도 놓고 편안한 상태에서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여기까지 호흡 마무리하는 것까지가 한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네. 네, 이번에는요, 다리를 모아주시고요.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자, 한쪽 오른쪽 다리 감싸줍니다. 무릎 아래를 감싼 상태에서 숨 편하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몸통 쪽으로 당겨줍니다. 후. 자, 다시 들어 마시고 살짝 뛰었다가 당겨줍니다. 후. 한 번 더 할게요. 이렇게 세 번을 해줄 겁니다. 후. 천천히 다리 풀어서 놓아주시고요. 이번에는 몸에 힘을 다 쭉 빼시고요. 10초 정도 휴식 시간을 갖습니다. 6, 7, 8, 9, 10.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네, 감싸주시고요. 자, 충분하게 크게 들어 마신 상태에서 내쉽니다. 내쉬면서 당겨주세요. 후. 한 번 더 들여 마시면서 살짝 떴다가 내쉬면서 당겨줍니다. 후. 들여 마시면서 내쉬면서 후 당겨주세요. 천천히 내려놓으시고요. 네, 몸에 힘 다 빼시고, 네, 편안하게 호흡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몸에 이제 골반이랑 고관절을 풀어주는 준비 운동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 혼자서 골반과 교정을 교정시키는 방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다리를 좀 전처럼 감싸주시기 바랍니다. 무릎 접어서 자, 감싸주시고요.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네. 자, 마지막에 딸깍 하면서 당겨주는 운동을 할 거예요. 혼자서 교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당겨주세요. 후, 딸깍. 네, 잘하셨어요. 다시 한 번 더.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딸깍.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후, 딸깍. 네, 잘하셨어요. 풀어서 놓고 온몸의 힘을 쭉 빼시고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쉴 때는 확실하게 쉬어준다는 겁니다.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편안하게 쉬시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접어서 감싸주시고요. 숨 크게 들어 마시고 후 딸깍. 네, 다시 후 딸깍. 네, 다시 한번 후 딸깍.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다리 풀으시고 편안하게 쉬세요. 자, 이게 바로 혼자서 하는 골반 교정, 고관절 교정 방법이었습니다. 지금부터는요, 허리와 골반을 밸런스를 잡아주는 운동입니다. 양팔을 넓게 벌려주시고요. 이때 어깨 높이까지는 넓게 벌릴 필요는 없고요. 한 50도에서 45도 정도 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좀 됩니다. 자, 오른쪽 다리를 접어서 무릎을 접어서 들어주시고요. 반대편 손으로 왼손으로 바깥쪽을 잡아준 상태에서 숨 크게 들어 마시고요. 내쉬면서 천천히 돌려주십니다. 천천히 손으로 이렇게 무릎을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고개를 일부러 오른쪽을 보실 필요는 없고요. 천장을 보거나 약간 오른쪽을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약 10초 정도 있는 걸 원칙으로 하나, 네, 내가 좀 골반이 당긴다 할 때는 손을 놔주시고요. 네, 천천히 다리는 그냥 원래 상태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네, 아주 잘하셨어요. 네. 자, 이번에는 왼쪽 무릎을 접어서 들어주시고요. 네, 오른손으로 바깥쪽을 잡으시고, 자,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누르면서 살짝 반대쪽을 보십니다. 네. 약 10초 정도 있겠습니다. 6, 7, 8, 9, 10. 손 풀어주시고요. 다리 원상태로 가시고요. 네, 한 번 더 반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무릎 접어서 들어주시고 왼손으로 감싸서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있어주시고요. 약 10초 동안 머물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놓고 풀어주시고요. 힘 빼시고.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무릎 접어서 자, 감싸시고 후 내쉬면서 네, 눌러주시고요. 있는 상태에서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상태 유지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시고 내려가시고 힘 빼시고요. 네, 지금부터는요, 허리와 복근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양손을 차렷해 주시고요. 다리는 모은 상태에서 자, 발목을 꺾어주세요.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왼쪽 발가락 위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상태에서 10초간 있겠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풀고 몸에 힘을 다 빼세요. 후. 편안한 상태로, 그 상태로 편안하게 쉬면서 약 10초간 있으시고요. 다시 차렷, 발 모으고 이번에는 반대발 왼쪽 다리를 발가락 위에도 올릴 겁니다. 그 상태로 10초간 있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시고요. 몸에 힘 다 빼시고 편안하게 있는 겁니다. 자, 이 상태는 지금까지는 복근 쪽으로 살짝 힘이 들어가고 다리 쪽에 힘이 들어갔다면, 자, 이번에는요, 더 강화시켜주는 고급 버전입니다. 자, 손 차렷하시고요. 다리 모아주시고요. 발끝을 몸통 쪽으로 향하게 하고 오른발 올린 상태에서 고개를 들어줍니다. 네, 하나, 네, 이 상태로 10초간 있을 건데요. 만약에 10초까지 꾸준히 있다가 목이 아프다면 목부터 내려주시면 됩니다. 목 내려주시고 머리 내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다리 풀어주시고 힘 빼세요. 후, 너무 잘하셨어요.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하실 때 10초간 있어야 되지만 고개를 들었을 때 고개가 아프다 했을 때는 굳이 10초까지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고개는 먼저 내려주시고 다리 풀어주는 것까지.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해보겠습니다. 손 차려, 다리 꼬시고요. 네, 위에 왼발 올리시고 고개 들고 머리 들어서 네, 발끝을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 먼저 내리고 발 풀고 힘 빼고 후. 이 동작을 2, 3회 반복하시면 됩니다. 네, 할 수 있겠지요? 어렵지만 네, 힘든 동작이에요. 사실은 복근과 허리 쪽 강화를 위해서 좋은 운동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